안녕하세요. 하얀 눈 속에서 예쁜 꽃이 피어나는 애동제자 설화신녀입니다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점을 보러 오시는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?
돈이죠.
그렇죠. 다 금전이잖아요.
돈이죠. 당연히 돈이 최고잖아요.
그렇죠. <laughs> 맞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질문을 드려볼까 하는 게 대충 느낌 오셨을 거예요. 이 갑진년 하반기를 보내고 계신데 갑진년 하반기 이제 다가올 8월달, 9월달에 금전으로 요 띠들은 진짜 대박이 날 것이다 하는 띠분들이 있죠?
있죠, 당연히. 이제 저도 이제 알아보았는데요. 이제 첫 번째로는 토끼띠. 토끼띠 분들이 이제 금전운으로 좋은 기회가 들어온다고 해요. 그래서 이렇게 상반기에는 조금 힘들고 주춤하실 수 있었을 텐데 하반기에는 이런 좋은 귀인이 들어와서 이렇게 문이 열린다고 하거든요.
네. 아, 8, 9월 달에?
네, 8, 9월 달에. 근데 이제 그 금전운이 들어오는데 좀 내 주변 사람들 귀하게 생각해야 된다고 해요.
네. 아, 주변 분들을.
주변 분들을 잘 챙기고 이렇게 귀하게 생각해야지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서는 좋은 금전이 들어온다고 하거든요.
아, 어떻게 보면은 사람 관계에서 금전이 따라오고 안 오고가 좀 좌지우지 된다, 8, 9월 달에?
그쵸. 좌지우지 되고 이제 그걸로 인해서 내가 뭐 정말 큰 돈을 만질 수도 있는 기회가 들어오니까 정말 놓치지 마시고 내 주변 사람들을 잘 챙겨가면서 내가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잘 잡으셨으면 좋겠어요.
네.
다음으로는 닭띠입니다.
닭띠요?
닭띠.
닭띠는 왜 또 8, 9월 달에 대박 난다고 호명을 해주셨을까요?
닭띠들은 올해 이제 하반기 8, 9월 달에는 재물운도 들어오고 문서운도 같이 들어온다고 해요. 이제 좋은 기회가 생기고 이런 사업운으로 확장의 길이 생겨가지고서는 이 사업으로 이제 확장의 길이 열린다고 보여지거든요. 이렇게 활짝 꽃처럼 피어난다고 보여져요.
오. 아.
좋은 손님하고 좋은 귀인으로 찾아와가지고서는 8, 9월 달에는 닭띠분들이 금전문이 활짝 열릴 겁니다.
좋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또 무슨 띠가 있어요?
이제 마지막으로는 소띠예요, 소띠.
소띠.
네.
소띠를 또 호명하신 이유를 들어봐야 되겠죠?
소띠분들이 진짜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, 이 상반기에는. 근데 이제 하반기에는 좋은 귀인도 같이 찾아온다고 하고 내가 일이 잘 안 풀렸던 게 술술술술 잘 풀린다고 보여지고요. 금전으로 이렇게 주춤거렸던 것들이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한 단계씩 이제 8월 달에는 이렇게 풀려지고 연락을 안 하고 지내셨던 분들 있잖아요.
네.
그런 분들이 갑자기 연락이 와가지고서는 나한테 도움이 된다? 이득이 된다? 그래서 이런 금전적인 문제로도 이렇게 문이 열린다고 보여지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것도 금전으로 또 길이 생기고 열릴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. 그래서 8, 9월 달에는 소띠분들이 금전운으로 풀릴 것입니다. 8, 9월 달에 금전운으로 대박나는 띠, 닭띠, 토끼띠, 소띠를 호명해드렸는데요. 이분들은 이제 금전운으로 대박나시길 바라시고 이제 호명이 안 되신 아홉띠 분들, 그분들도 이제 걱정하시지 마시고 모두 다 잘 되길 예쁜 설화신녀가 응원하겠습니다.